마라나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은 물이 우리 몸의 몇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는지 알고 있나요? 우리 몸의 70% 이상이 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해요. 그만큼 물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것이지요. 오늘은 물이 없어서 시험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빛을 전한 사람들 2권 8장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신 하나님입니다.
엄마, 목이 말라요. 물 좀 주세요.
얘야, 이 물이 마지막 물이란다. 한 번에 마시지 말고 조금씩 나누어 마시렴. 여보, 큰일이에요. 이제 물도 다 떨어졌어요. 이러다가 우리 모두 여기에서 죽게 되는 건 아닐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에서 놀라운 구원을 경험한 뒤로 광야길을 며칠 동안 걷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여행 중 3일 동안 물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물을 마시지 못해 쓰러진 사람도 여럿 있었습니다. 광야의 길은 끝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사방을 둘러보아도 나무나 풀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신나게 뛰놀던 아이들도 점점 지쳐갔습니다. 그때 저 멀리 숲이 보였습니다. 사람들은 소리쳤습니다.
숲이 보인다! 숲이 보여! 분명 저기에 가면 물이 있을 거야! 보세, 우리가 오아시스를 발견했습니다. 저 멀리 숲에 물이 있습니다.
이 소문은 순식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퍼져나갔습니다. 사람들이 앞을 다투어 숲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숲속의 샘물로 뛰어갔습니다. 목이 너무 말랐던 사람들은 이것저것 따지지도 않고 엎드려 물을 벌컥벌컥 마셨습니다.
아, 아우, 써! 아우, 이게 뭐야? 이거 써서 못 먹겠잖아?
헐레벌떡 달려와 물을 마셨던 모든 사람들이 물을 토해냈습니다. 물을 발견했다고 기뻐하던 사람들 사이에서 실망의 소리가 퍼져나갔습니다.
아이를 가진 엄마들은 절망한 나머지 기절하기도 했습니다. 절망의 한숨소리가 온 백성 사이에서 흘러나왔습니다.
모세, 이 일을 어찌하면 좋을까요? 백성들은 3일 동안 물도 마시지 못하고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더 이상은 걸어갈 힘도 없습니다. 물을 마시지 못해 아픈 사람들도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습니다. 거기에 쓴물을 마시고 배탈이 난 사람들도 여럿 있어요.
그래요. 그거 큰일이군요. 조금만 참고 기다려보세요. 제가 하나님께 기도드려 보겠습니다. 모세는 홀로 숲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땅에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이스라엘을 이집트로부터 구원해내신 하나님, 홍해를 가르시고 이집트의 온 군대를 물리치신 하나님, 당신의 백성이 이 광야에서 물을 구하지 못하여 낙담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쓴 물이 있지만 이 물은 마실 수가 없습니다. 이 불쌍한 백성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눈앞에 보이는 나무를 가져다 우물에 던져라. 그리하면 쓴물이 단물로 바뀔 것이다.
모세가 눈을 뜨자 그의 앞에 한 나무가 보였습니다. 모세는 그 나무를 주어 백성이 기다리고 있는 곳으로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무를 물에 던지면 쓴물이 단물로 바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얼마나 위대한 일을 하시는지 똑똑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모세는 백성이 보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나무를 우물에 던졌습니다. 무슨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호기심 어린 눈으로 이 모습을 지켜보던 아이들이 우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우물의 물을 손으로 떠서 마셨습니다.
엄마, 물이 달아요. 물이 정말 맛있어요.
아이들은 함박 웃음을 지으며 부모님의 손을 끌고 우물가로 나아갔습니다.
이 신기한 일을 믿지 못하는 부모들도 아이들의 성화에 못 이겨 물을 마셔보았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쓴물이 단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물이 정말 달아요. 한번 마셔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장로들은 백성을 지파별로 구분지었습니다. 그리고 지파별로 줄을 지어 물을 길어가도록 했습니다. 오랫동안 물을 마시지 못했던 사람들은 기쁜 마음으로 물을 마셨습니다. 쓴물을 마셔서 배가 아팠던 사람들도 단물을 마시자 배가 씻은 듯이 나았습니다. 잘 들었나요? 물은 사람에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물을 못 마시게 되면 매우 위험해질 수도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날 때 그들에게 물을 구하는 일은 매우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지나 광야로 들어가게 되었을 때 그들은 물 때문에 믿음의 시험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평온하고 잘 될 때 본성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곤경을 만나고 위험에 처하게 되면 본성을 알 수 있습니다. 홍해를 건널 때만 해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했습니다. 그러나 3일 동안 물을 마시지 못하게 되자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 모세는 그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구름 기둥을 바라보았고 하나님께 무릎 꿇고 열렬히 기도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하나님께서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이스라엘 백성의 경험과 모세의 경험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군가를 비난하고 불평하고 불만을 갖는 모습은 올바른 모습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것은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도움을 구해보세요.
그리고 주변을 둘러보면 우리 친구들을 도와줄 사람들이 보일 것입니다. 모세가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의 옆에 있는 나무를 보게 하시고 그 나무를 쓴물에 던졌을 때 물이 달게 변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 주위에 도와줄 사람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도움을 얻는 멋진 마라나타 친구들이 되기를 감자쌤이 응원합니다. 꼭 필요했던 순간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받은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축하받고 싶은 일이나 나누고 싶은 일을 남겨주어도 좋아요. 댓글을 직접 쓰기 어려운 어린 친구들은 부모님께서 도와주세요. 감자쌤이 댓글을 소개해 드릴게요.